오늘은 하나님의 이름 다섯 번째 시간, 오늘이 마지막인데요. 여호와 삼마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인생 가운데 고난, 어려움 이런 걸 이야기할 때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당연히 큰 어려움이죠. 그 두 번째 건강의 어려움, 이건 누구나 피할 수 없는 힘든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생로병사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관계의 어려움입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는가가 사실은 인생의 행복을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죠. 어느 것 하나도 만만하지 않고 또 어떤 면에서는 내가 노력한다고 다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겸손하면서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자서전을 낸 지금 살아있는 사람 중에는 가장 부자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 테슬라를 만든 사람이죠. 그 회사. 근데 이 일론 머스크가 최근 자서전에서 그런 이야기를 썼습니다. 자기 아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사실 본인이 원하는 거는 뭐 다 해내고 사람들이 천재라고 호불호는 갈리지만 그 능력에 있어서는 의심의 여지 없는 뭐 천재 같은 사람인데 아들한테는 꼼짝 못 하더라고요. 그 아들이 자비에르라고 하는 이름의 아들인데 최근에 성별을 바꿨습니다. 스스로 남성에서 여성이 되겠다고 선포하고 이름도 바꿨더라고요. 아버지의 일론 머스크 성을 버리고 어머니의 성을 취했습니다. 그리고는 공개적으로 나와 우리 아버지 연결시키지 마라. 우리는 남남이다. <laughs> 보면서 그래서 아들에 대한 일론 머스크의 이야기는 하나였어요. 내 아들은 이미 사회주의자를 넘어 공산주의자가 되었다. 그러면서 아주 원수임을 천명했는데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자식 내 맘대로 안 되는구나 다시 한번 봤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이유는 뭐 다른 거 아니죠. 그런 유명한 분들 좀 어렵다 그러면 왜 우리 마음이 좀 시원하잖아요. 네, 괜히 한 번도 만난 적도 없고 앞으로 만날 계획도 없지만 또 뭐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사람이 어떤 생활의 모습이 차이가 나 보여도요, 근본적인 문제는 다 비슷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나에게 있어서의 문제, 남의 문제는 뭐 그렇다 치고 나에게 있어서도 동일한 문제가 언제나 올 수 있고 그것 때문에 힘들 때가 있죠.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이렇게 공유되는 것 같아요. 그런 고난의 순간, 그것도 고난이 하나가 아니라 둘, 셋이 한꺼번에 올 때, 사업은 망하고 장사는 안 돼서 돈이 안 벌리는데 배우자는 아파서 누워있고 자식은 사고쳐서 그냥 속을 썩인다라고 하면 그거 어떻게 해결하겠습니까? 눈물밖에 안 나오는 상황 속에 기도를 해도 응답이 되지 않고 전혀 변화되지 않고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이런 말을 툭 내뱉곤 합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아. 목회하면서 그런 하소연들을 가끔 들을 때가 있습니다. 목사님, 내 속에 성령이 떠나신 것 같아요. 하나님 나하고 함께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답답하니까, 속 상하니까 그렇게 말씀하시겠죠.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무슨 말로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러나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이거인 것 같아요. 내 속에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 믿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보다 크신 하나님이 고통 가운데 있는 나를 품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믿는 게 신앙입니다. 그리고 잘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고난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 그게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삼마라고 하는 뜻은 거기, 장소를 이야기합니다. 그곳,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새로운 땅, 또 내가 있는 그곳, 하나님께서는 위치 가운데 우리가 있는 그곳에, 그곳이 가정이든 그곳이 사회이든 직장이든 일터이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어려움과 고난 앞에 있으면 이걸 깜빡깜빡 하는 거죠. 집을 떠나서 가장 외롭고 고독한 시간을 보내던 야곱은 베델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창세기 28장 16절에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돌이켜보니까 사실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죠. 그런데 함께 하셨는데 그걸 몰라요. 왜냐하면 너무 힘드니까, 너무 어려우니까, 나만 보이고 내 문제만 보이니까 함께 하신 하나님이 잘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때도 지금도 앞으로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에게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제가 어릴 때 한번 몇 번 간증했는데요. 제가 중학교 때 사고를 당해서 어쨌든 집에 꼼짝없이 누워있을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 3개월 동안은 일어나지 못하고 자리에만 누워 있었고요. 한 1년은 목발을 짚고 다녔던 시절인데, 근데 그때는 뭐 컴퓨터, 스마트폰 없고 텔레비전도 하루 종일 하던 때가 아니니까요. 말 그대로 누워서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창밖을 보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답답했죠. 그런데 그때에 비슷한 때에 아버지도 사업 부도나고 어디 출근할 데 없이 돈 못 벌고 집에 둘이 같이 있었어요. 40대 중반의 나이였던 아버지와 10대 중반의 아들이 함께 있으면서 정말 하루를 채우는 것이 참 지루하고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감사한 것이, 그런 고난 속에 네 식구는 기도 외에는, 하나님 외에는 의지할 것 없어서 아침 저녁으로 기도했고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기도했고 하나님 앞에 분명히 회복시키실 하나님을 기대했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면 그때의 아버지보다 훨씬 나이가 많아진 제가 돌이켜 생각해 보면 감사한 것은, 그래도 그렇게 절망적인 순간에 술 마시지 않았던 아버지 참 고맙다. 돈이 없어서 그 돈 문제 해결하려고 무리하게 무슨 도박하거나 투자하지 않았던 것 참 감사하다. 그때 당시는 집안에만 계신 아버지가 좀 답답하기도 하고 왜 저런가라고 생각하는 적도 있었지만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게 참 감사하던 일이구나. 젊은 나이에 중년의 나이에 들어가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많죠. 인생의 위기가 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러한 위기는 한꺼번에 들이닥칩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가지고 여러분 버티기만 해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분명히 우리를 살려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오늘 마지막 시간인데요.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볼까요? 오늘 5가지 이름, 하나님 이름을 배웠는데 한번 따라할까요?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 여호와 니시, 여호와 샬롬, 여호와 삼마. 네. 하나님의 이름은 결국 나와의 관계성이라는 거예요. 나를 위해 모든 걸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여호와 라파의 치료하시는 하나님, 아무리 강한 적이라 할지라도 나의 깃발 되어 승리케 하시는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졸장부 같았던 기드온을 큰 용사로 만들어 주시면서 평안을 주시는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 나와의 관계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시는 약속이에요. 우리가 살면서 그러한 고난들이 한꺼번에 오는데 우리 집에만 오는 게 아니라 여러분 모든 집에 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춘천에 사는 모든 집이 다 직장 잃고 집 잃고 갖고 있는 거 다 사라지고 그리고 몽땅 다 들려가지고 저 만주벌판으로 끌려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에스겔서의 배경입니다. 에스겔서의 배경은 이스라엘이 완전히 망한 거예요. 갖고 있던 생업과 재산을 다 잃어버려요. 주권도 잃고 나라를 잃어버려요. 예루살렘이 망했어요. 그리고 이들은 포로로 끌려갑니다. 마지막 시드기야가 죽고 백성들이 다 끌려가서 바벨론 포로가 되던 바로 그 해가 이 에스겔 선지자가 일하던 시절이었어요. 20대의 선지자 에스겔은 나라를 잃고 고향을 버리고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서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놀랍게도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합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전체는요, 두 가지예요. 너희가 죄를 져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다라고 하는 것과 또 하나는 그러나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겠다. 근데 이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주시는 언어의 방식이 바로 환상이었습니다. 에스겔서엔 여러 가지 환상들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 오늘 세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세 가지 환상을 기억하기 좋게 제가 요약을 했습니다. 그럼 따라할까요? 뼈, 물, 땅. 네, 뼈, 물, 땅. 피땀 눈물이라고 하려다가 잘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뼈, 물, 땅으로 했어요. 이게 에스겔서에 나오는 환상들입니다. 먼저 뼈를 이야기하면 뼈의 환상은 마른 뼈의 환상입니다. 에스겔서 37장 제일 유명한 환상이죠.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데리고 마른 뼈 있는 곳을 가요. 환상입니다. 뼈가 이렇게 쌓인 거예요. 뼈가 산처럼 쌓여 있어요. 근데 왜 마른 뼈일까요? 레위기에 보면 사람의 생명은 어디 있냐 하면 피에 있다고 말씀합니다. 근데 마른 뼈는 그 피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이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마른 뼈에는 가능성, 소생 혹은 앞으로의 회복 이런 단어하고는 거리가 먼 죽은 지 오래된 완전히 끝난 상황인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마른 뼈가 가득 쌓여져 있는 이곳으로 에스겔을 끌고 가신 하나님이 뭐라고 질문하느냐 하면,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네가 볼 땐 이 뼈가 살아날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이에요. 근데 여기에 에스겔이 참 놀라운 대답을 합니다. 뭐 믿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주께서 아시나이다. 무슨 말일까요? 살아나고 죽는 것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라는 뜻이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하나님이 생기를 넣으리니 살아나리라. 마치 창세기에 나오는 사람을 처음 창조하실 때에 그의 코에 생명을 불어넣는 것과 비슷한 말씀을 하세요. 다시 살아나리라. 그랬더니요, 그 마른 뼈에 살이 붙고 피가 돌고 근육이 생겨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너무 놀랍죠? 무슨 SF 영화에 컴퓨터 그래픽같이 착착착 붙어가지고 뼈들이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절대 불가능의 이야기가 환상 속에 에스겔에게 표현됩니다. 그리고 그냥 살아나는 정도가 아니라 큰 군대를 이루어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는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나라가 없어지고 민족이 멸망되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고 마른 뼈 같은 상황에서 다시 생기를 불어일으키는 회복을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회복을 약속하시는 거예요. 다시 될 것이다. 에스겔에게 주신 회복의 약속이에요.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마른 뼈 같은 나의 상황들이 있습니다. 때로 아유, 난 나이가 많아가지고 뭐 내가 되겠어? 아이고, 우리 집 상황 보면 이게 되겠어? 지금 같은 이런 불경기 속에 뭐가 되겠나? 아유, 뭐 난 안 돼. 우리 집은 안 돼. 여러분, 이런 생각이 아니라 마른 뼈 같은 상황이라도 하나님께서는 능히 살려내실 수 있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녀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자녀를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포기할 수 없잖아요.
포기할 수 없어요. 가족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 마른 뼈도 다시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의 생기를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우리 집안에, 우리의 직장에, 나의 생업에 불어넣어 달라고 하나님 붙잡는 여호와 삼마의 신앙이 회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물의 환상이 있어요. 이 물의 환상은 하나님이 성전을 딱 보여주세요. 근데 그 성전에서 동쪽 문에서 흘러나온 물이 남쪽을 해서 성전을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그 물이 바깥으로 나가서 큰 강을 이루는 환상이에요. 예수님이 마치 생수의 강이 흐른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생명수의 강이 흐르는 것을 직접 보여주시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말씀하는 성전이 크기가 좀 달라요. 처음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성막의 크기, 이게 규빗을 기준으로 해서 크기가 딱 정해져 있거든요. 또 다윗을 통해 솔로몬이 만들었던 성전도 크기가 딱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이 에스겔서에 나오는 성전은 크기가 좀 달라요. 치수가 달라요. 어떤 의미인가? 하나님께서 새로운 성전을 회복시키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회복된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의 생명수 같은 물의 메시지를 이 땅 가운데 다시 흐르게 하시고 다시 전파되게 하신다라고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이죠. 저는 이 땅에 누가 뭐라 해도 생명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음의 역사는 교회를 통해 이루어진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는 역사가 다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소양성결교회를 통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는 절대로 중단되거나 또는 포기되지 않아요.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수가 강같이 흐르는 은혜의 역사가 회복되는 것, 여호와 삼마의 신앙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땅에 대한 약속을 주시는데요. 이 땅은 결국은 원래 살았던 땅이에요. 이 가나안 땅. 그런데 이 이스라엘의 땅을 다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가지 않습니까? 이 땅이 회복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 북쪽에는 7지파, 남쪽에는 5지파가 살 것이고 중간에는 레위 지파가 성전 짓고 살 거다. 이 약속을 하세요. 그리고 그 땅의 넓이를 하나하나 이 에스겔 마지막 장까지 다 기록하는데 이 마지막 장에서 뭐라고 표현하느냐 하면 그 도시의 이름이 예루살렘이에요. 중간에 있죠. 근데 이 예루살렘이 이름이 바뀌어질 것이다. 그게 바로 여호와 삼마. 성읍의 이름이 달라질 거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은 멸망했지만 여호와 삼마는 멸망하지 않는다는 약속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거기 계신다. 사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히브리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의 멸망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걸 의미하거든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서 우리가 다 망했어, 다 졌어. 그러나 하나님은 떠난 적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와 삼마는 떠난 적 없다, 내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있을 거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거기에 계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성읍의 그 도성의 이름 자체가 여호와 삼마가 되는 거예요. 저는 이 성읍이 바뀌면서 하나님의 이름이 된다. 이 도시가 바뀌는 거죠. 제가 한 10여 년 전에 대구광역시에서 목회할 때 바로 그 운동을 많이 들었어요. 도시를 바꾼다, 거룩하게 바꾼다. 이게 성시화 운동입니다. 성시화는 도시를 바꾸는데 그런 얘기를 처음 들었거든요. 근데 이 성시화가 전국 도시에 다 있어요, 사실은. 와, 신기하다. 저는 성시화가 성경에 있나? 아무리 찾아도 성경에 그런 말이 없는데 이걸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제일 처음에 시작된 게 춘천에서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러냐고. 야, 춘천이 예루살렘이네. 그 얘기를 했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리고 제가 춘천에 이사를 와서 보니까 어떻게 성시화가 시작되었는가? 1971년도에 한국대학생선교회 CCC가 이 김준거 목사님과 함께 이 춘천, 강촌 이곳에 와서 여름에 수련회를 한 거예요. 그래서 강가에다 텐트 치고 솥 걸어놓고 며칠씩 수련회를 하고 집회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죠. 그리고 그때 그 리더들이 우리나라에 정말 복음화된 도시를 만들자. 그리고 그 모델 도시로 춘천을 만들자. 춘천 가능하다. 이래서 열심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1971년이에요. 그 작년 그게 이제 50년 됐다고 우리가 50주년 희년성회도 하고 했거든요. 그런데 그로부터 1971년부터 25년 지난 1996년 그때에 이 춘천지검의 검사장으로 전용태 장로님이 옵니다. 근데 이분은 그 25년 전 CC 집회 때 있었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는 아주 젊었던 20대 청년이었죠. 그래서 그때 같이 기도하고 눈물을 흘리며 춘천을 성시화하자라고 했던 그분이 사법고시 패스하고 춘천의 검사장이 돼서 96년에 춘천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와가지고는 보니까 여전히 성시화를 위해서 많이 이렇게 애를 쓰고 계시더라는 거죠. 지역교회 목회자들, 장로님들이. 그래서 그때 나왔던 이론이 삼전운동이라고 전체 교회가 the whole church, 전체 복음을 the whole gospel, 전 도시에 the whole city. 그래서 전교회가 전복음을 전 도시에, 그래서 삼전운동이라고 했거든요. 이거를 다시 우리가 좀 체계적으로 다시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1996년에 지역의 교회 목회자들 또 단체장들이 함께 모여서 성시화 운동본부를 시작하게 됩니다. 96년 9월 19일. 자, 하자 그랬더니 그때 춘천에 있는 목사님들이 다 아, 좋다고. 당연히 우리가 하고 있는 운동인데 이거 제대로 한번 이제 조직화해서 합시다. 제일 앞장섰던 분이 누굴까요?
네, 고 이원호 목사님 해야지. 그래서 그 9월 19일에 어디서 모여서 했을까요? 네, 소양성결교회. 바로 우리 본당에서 모여서 한 거예요. 여기 모여서 했어요. 이게 제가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 성시화 운동본부 홈페이지 가면 그 역사가 딱 써 있어요. 네, 여기서 했다고. 그리고 27년이 또 지났습니다. 여러분, 우리 춘천은요, 여전히 복음화율이 높고 또 성시화에 대한 열망이 높은 도시입니다. 여기에 대해 함께 연합하고 한 마음으로 같이 온 도시예요. 그리고 그 영향력을 전국에 퍼뜨려서 전국에 성시화 운동본부가 없는 도시가 없어요. 우리가 볼 때는 뭐 우리가 그렇게 대단한가, 우리 춘천이 대단한가 라고 할지 몰라도 이미 많은 영향력을 지난 30년간 펼치고 전달한 도시가 우리 춘천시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루살렘이 여호와 삼마가 된 것처럼 우리가 기도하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주 앞에 순종할 때에 이 도시에 다시 한번 부흥의 물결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한 도시, 한 개인은 구원을 받고 도시는 거룩해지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항상 꿈꾸고 있고 노력하는 거죠. 소양교회 충분히 그렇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가장 어려운 순간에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모리아산 꼭대기가 그랬을 거예요. 아들을 죽여야 되는 그 상황, 참 곤란한 상황이죠. 그러나 그때에 여호와 이레로 나타나신 하나님은 그 장소에도 여호와 삼마로 함께 계셨던 줄로 믿습니다. 아무것도 보장 안 되는 광야길에 나간 모세와 200만 명의 유대 백성들. 근데 그때 모세에게 쓴물이 단물되는 놀라운 역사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그 장소에 여호와 삼마로 계셨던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였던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르비딤 골짜기에서 모세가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보고 들고 함께. 오죽하면 보들개를 내가 얘기했잖아요. 오죽하면 좀 외우시라고. 보고 들고 함께 기도했던 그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이셨어요. 이방 민족이 너무 무서워서, 미디안 백성이 너무 두려워서 거기 숨어가지고 곡식을 터는 거를 마당에서 못하고 포도주 틀 안에 들어가서 있었던 그 기드온, 그 졸장부 기드온을 대장부로 만들던 하나님의 만남. 여러분, 그때도 하나님은 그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 여호와 삼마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모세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기드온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에스겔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여호와 삼마가 신약에 와서는 결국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되신 거예요.
다른 표현 같은 내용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죠. 그 여호와 삼마는 임마누엘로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한 분 예수님밖에 없는 거죠. 그 예수님이 나의 고난에서 우리를 건져내십니다. 어떤 어려움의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소망이 되십니다. 질병으로, 경제로, 관계로 우리의 문제는 언제나 심각한 것 같고 해결 불가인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순간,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순간, 임마누엘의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때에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우리는 소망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경험하며 그 하나님 붙잡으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대요. 그런데 하루는 예수님이 사마리아라는 곳을 지나가겠다고 하십니다. 근데 그 당시 사마리아는 혼혈인들이 살고 있던 곳이라서 잘 안 갔거든요. 너네 더러워. 우리는 너네랑은 안 놀래. 근데 예수님이 굳이 이 땅을 가겠다고 하십니다. 근데 이를 이해할 수 없었던 한 제자가 물어봐요. 예수님 왜 굳이 그 땅을 가십니까? 여기 가시면 또 바리새인들하고 사두개인들하고 꼬투리 잡힐 텐데 왜 굳이 그 땅을 가십니까? 내가 사마리아에 가는 이유는 그곳에 울고 있었던 내가 있어서.